복달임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옛날 우리 조상들은 더위가 가장 절정인 삼복에 보양식을 먹거나 시원한 물가를 찾아 더위를 이겨내는데요. 이를 복달임이라고 부른다고 합니다. 중복을 맞이하여 저도 복달임을 하러 왔는데요. 이곳은 서울 종로구 종로 214 일오팔 닭국수입니다. 종로 5가역 코앞에 있습니다. 들어가자마자 누가 봐도 여기는 닭집이다 싶게 닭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사장님께서 웬만한 피규어 수집가 못지않게 닭 모형을 모으시는 듯합니다. 메뉴판입니다. 중복인 만큼 1,000원 더 써서 인삼백숙 칼국수와 이 집의 별미인 닭무침을 시켰습니다. 밑반찬은 김치 한 가지입니다. 닭무침이 바로 나왔는데요. 첫인상은 골뱅이 무침과 비슷한 느낌입니다. 쪽파가 보이고요. 큼지막하게 썬 오이, 생각지도 못한 떡볶이 떡도 있더라고요. 주인공인 닭고기는 실해 보입니다. 양파인 줄 알았는데 오징어채도 보입니다. 꽤 다양한 재료로 알차게 구성된 느낌입니다. 깻잎은 젓가락으로 싸먹기 좋게 반씩 잘라서 나옵니다. 먼저 오이를 올리고 오징어채와 닭고기를 싸먹어 보았는데요. 채소들이 전체적으로 싱싱해서 향이 정말 좋습니다. 매운 향이 꽤 올라와서 자세히 보니 고추도 들어가 있더라고요. 매큰 새콤 달달에 가까운 맛인데요. 적당히 맵기 때문에 저처럼 맵찔이 분들도 즐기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궁금했던 떡을 먹어봤는데요. 양념장에 식초가 들어가서 그런지 떡이 더 쫄깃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아삭한 채소 먹다가 쫄깃한 떡까지 씹는 식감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인삼백숙 칼국수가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인삼 빼면 기본 백숙 칼국수와 똑같습니다. 1,000원도 싸지고요. 중복이니까 인삼 데코로 사치를 부려봤습니다. 닭을 건져봤는데요. 젓가락 한 번에 다 들 수 없는 크기입니다. 닭 반마리가 통째로 들어있어서 무게도 느껴지더라고요. 국물에는 목이버섯들도 보입니다. 칼국수 사리가 들어있어도 국물이 걸쭉하거나 탁한 느낌이 아니었고요. 한입 먹어보니 진한 백숙 국물 그대로입니다. 보통 닭칼국수 하면 가끔 밀가루 냄새가 먼저 느껴지는 곳도 있는데 이곳은 눈 감고 먹으면 그냥 백숙 국물 맛이더라고요. 닭의 본연의 맛에 집중한 느낌이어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처음에 평범해 보였던 김치의 맛을 보니 존재감 장난 아니었습니다.
왜 밑반찬이 김치 한 가지인 줄 알겠더라고요. 김치 하나면 딱이라고 하기엔 닭무침의 맛도 지지 않는데요. 김치는 칼칼하고 시원하게 맵다면 닭무침은 달달하게 매끈한 맛입니다. 닭무침 한번 쌈 싸먹고 끝에 닭칼국수 국물 한번 떠먹으면 행복해집니다. 닭 반마리가 통째로 들어있다고 해서 칼국수의 양이 적은 것도 아닙니다. 비율이 1대1로 들어있는 건가 생각이 들 정도로 양이 많은 편입니다. 그래서 천천히 오래 먹게 되었는데도 면이 불지 않고 국물에서도 밀가루 냄새가 남지 않아서 좋더라고요. 끝까지 진한 닭의 육수의 맛과 탱탱한 면발이 유지되는 느낌입니다. 이곳에 대해 총평을 하자면 몸도 마음도 팔팔해지는 8,000원짜리 보양식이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흔히 보양식하면 비싼 음식이 먼저 떠오르는데요. 이곳은 가격도 양도 착해서 직장인뿐만 아니라 학생들도 부담 없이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고 질이 낮은 음식이 아닌 맛의 본연에 충실하기 위해 좋은 재료를 쓰신다는 느낌이 음식에서 그대로 느껴집니다. 요즘 원기회복이 필요하신 분께 꼭 추천해드리고 싶은 맛집이었습니다. 앞으로도 가감없는 리뷰는 계속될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상 사먹는 박대리 채널이었습니다.